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자리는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 개전리 398번지로서 김이종 지모입니다. 이 자리를 이게 오늘 온 것은 우리가 그 많은 풍수가들이 굉장히 논쟁이 요 많은 자리입니다. 어떤 사람은 명당이다, 어떤 사람은 명당이 아니다, 잘못 봤다, 뭐 이런 논쟁이 많이 있어 갖고 저희도 한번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침 이 근교에 왔다가 여기를 한번 둘러보러 왔는데, 일단은 저희가 보는 관점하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 보는 관점하고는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라고 다 100% 다 어떻게 맞는 거는 아니라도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저희는 또 맞다고를 생각하는데, 여기에 사전에 검증을 해보면은 이 산소가 있는데 가운데 지금 현재 여기 반, 즉 뭐냐면 우측으로는 기가 없고 여기에 지금 현재 앞쪽으로 여기 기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보는 견에서는 한 1m만 앞으로 내려와시면은 정확하게를 명당에 못 쓰실 건데, 여기가 정확하게를 지금 현재 명당입니다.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자리를 여기 보면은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희 집 사람이 표시해 놓은 요 자리 안에 가면은 반응을 할 것이고, 밖에서는 전혀 반응을 하지를 않을 것입니다. 한 번만 당겨 보시고, 어느 사이트든 간에 이렇게 정확하게를 아마 표시하는 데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저기 이제 돌아가신 자는 언제 돌아가시는 거는 그건 모르겠는데, 이런 데는 만일에 파모를 했을 경우에 뒤에는 뒤쪽, 위쪽으로는 다 지금 현재 그 시신이 아마 삭고 없어질 것이고, 앞에는 아마 기운이 있어 가지고 항고를 지금 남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적으로 여기서 보면 육안으로 지금 현재 이어 보더라도 확연하게 지금 포가 납니다. 즉 뒤쪽은 쑥들이 지금 윤기가 없고, 앞쪽으로는 보면은 윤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가지고 명당이라고 다 칭을 하지는 않지만은 또 특히 이런 자리는 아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면은 확연하게 지금 현재 포가 있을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거는 명당에는 모셨는데 조금 이게 이제 이거는 우연히 일치를 모신 거지, 만일에 이런 자리를 읽을 줄 알 것 같으면 한 1m 뭐 앞으로가 모시면은 정확하게를 명당 자리에 모신 자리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이중 지무라고 되어 있고, 정경부인 평산 신씨하고 또 함평 이씨가 아마 그 세 분이 모신 자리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을 들었었는데, 정말 여기 이 자리가 논쟁이 많은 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 돼도 밑에 후손들한테 나쁜 영향을 준다든지 그런 거는 없으며, 그래도 저 후손들은 좀 발전이 있으시기라고를 짐작을 할 수 있으며, 좀 아쉬운 거는 앞에 그 비석이 우리 산 사람도 앞에 있으면은 좀 괴리 가지고 좀 깝깝할 것인데, 저걸 옆으로를 세웠으면은 더 아마 좋아지실까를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지금 현재 벌 안에는 여 자리밖에 없습니다. 여 뒤에도 뭔가가 있을 거를 같이 보이나, 여기도 보면 사전에 검증을 해본 결과는 명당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차 말씀을 드렸는데 명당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며, 물론 이번은 오래전에 묘지만은도 지금 내일 모레 윤달 2월달에 지금 들어옴을 해가지고 아마 전국에 예상외로 한 10만여 구가 산소가 지금 파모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중에서도 명당 자리에 만일에 파모한 분들은 반드시 우리 후손들한테 엄청난 재앙이 올 거라고 지금 현재 저희가 다녀본 중에서도 그 경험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들을 수 있고, 산소는 어떤 뭐 돌아가신 분이 가만히 누워 계시는데 화장해 달라 하지도 않고, 또 어떤 다른 데서 다른 데로 뭐 좋은 자리를 원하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돌아가신 분이 어떤 둘레석을 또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비석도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명당을 요하는 것으로서 항상 산소는, 명당 산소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뒤에는 보면은 상당히 많이 퍼서가고 앞에는 이렇게 윤기가 많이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제가 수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명당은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어 주신 것이고, 후손한테 요즘 추세가 뭐 그러니 저러니 그걸 떠나서 후손한테 요 물려줄 것은 명당 요거 내가 죽으면은 명당 모시는 자리만 물려주면은 다 후손들이 지 밥그릇도 또 충분하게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 기초가 될 것이며, 아마 골프 모임이라든 어떤 모임에는 빠짐없이 시간을 맞춰 갖고 가는 거는 잘 가서 나와서 산수에 관리하고 산소 오는 것은 상당하게 사람들 부정을 많이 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기성세대들이 자식들한테 그런 인식을 심어줬기 때문에 그렇지, 항상 우리 오기명당 가족 여러분께서는 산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자식들한테 알려주셔갖고 좋은 자리에 그 자리를 잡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에 김이중 요 지모를 한번 감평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